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육 장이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로마의 연금 상태에서 풀려났다가 두 번째 투옥되기 전에 에베소 교회를 맡긴 디모데에게 목회에 대한 여러 권면을 담아 보낸 편지입니다. 일 장은 에베소 교회를 맡긴 목적을 상기시킴으로 편지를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삼 절을 보면 내가 마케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세우는 중에 고린도 교회가 혼란해졌다는 소식을 듣고 마케도냐를 거쳐서 고린도로 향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겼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 아닌 다른 것을 가르치는 자들을 경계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만을 가르치게 하라고 당부를 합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고 교회를 복음 위에 굳게 세우는 일을 감당하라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겼다는 거죠. 그러면 그들이 가르쳤던 다른 교훈은 무엇인가? 일 장 사 절을 보면 그들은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는 자들이었고, 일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신화는 헬라의 신화에 뿌리를 둔 것도 있었고 유대의 옛 이야기들의 영향을 받은 것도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족보를 또 소중히 여겨서 족보에 얽힌 뒷이야기들을 아주 흥미진진한 전설로 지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 설교를 했던 순회 설교자들 중에는 회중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복음의 그러한 것들을 겸하여서 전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상당한 인기를 얻었고 또 그 인기는 그들의 소득으로 연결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그 대표적인 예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거론합니다. 그들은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해서는 파선한 자들이다. 믿음이 깨져버린 자들이다. 라고 엄하게 그들을 질책합니다. 인기와 소득을 더하려고 복음에 신화와 족보를 가미하여 가르치고 할례나 율법을 강조했던 것이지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족하다고 말합니다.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충분한 은혜가 거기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이 장은 기도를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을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당부합니다. 기도에 대한 여러 표현이 계속 나오죠. 간구, 기도, 도고, 감사.
기도에 대한 다른 표현들을 거듭 반복하는 것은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이 절을 보면 성도들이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고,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그들도 구원받아야 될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을 보면 남자들에게, 남자 성도들에게 기도하라고 권하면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고 말합니다. 남자들의 기질이 분노나 다툼을 일으킬 위험이 다분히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에 휘말리지 않도록 늘 기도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여성들에 대해서는 외모를 꾸밈으로 사치하지 말고 단정함으로 옷 입고 선행에 힘쓰며, 그리고 십일 절을 보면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고 권합니다. 남녀 차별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당시 여성들의 발언이 교회 내에서 너무 강해져서 각 교회들 가운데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조용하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장은 직분자의 자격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감독이라는 직분이 등장합니다. 당시 교회는 직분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목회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이들을 가리켜서 감독, 목사, 장로로 불렀습니다. 아, 그리고 평신도 직분인 집사 직분에 대해서도 권면을 합니다. 어, 감독과 집사로 추대될 만한 자의 자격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논하면서 십일 절을 보면 결론적으로 모든 일에 충성된 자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직분자를 세우되 신중하게 세우라고 부탁합니다. 십 절을 보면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직분자로 세우라고 권면하죠. 왜냐하면 십오 절을 보면 바울은 교회를 가리켜서 이런 곳이라고 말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교회는 진리 위에 굳게 서야 되기 때문에 직분자들은 그 일에 본이 되고 성도들을 그 진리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여야 한다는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장, 오 장은 목회자의 바른 태도가 어떤 것인지를 말하고 그 바른 태도를 유지해 나가야 한다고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다른 교훈을 경계할 것을 당부하면서 권면을 시작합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바울은 율법주의에 빠져 외식함으로 혼인을 금하고 음식물을 가려먹는 자들을 어, 경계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들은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라며 맹렬히 책망을 합니다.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경건의 모양을 갖추는 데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바울은 목회자의 바른 태도를 견지하라고 당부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말하고, 십삼 절을 보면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는 자기 자신과 자신이 전하는 가르침을 살펴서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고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만이 자기 자신과 자신에게 듣는 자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각 세대의 성도들을 대할 때에 어, 나이 든 이들은 부모처럼, 또 나이 어린 자들은 형제처럼, 그리고 젊은 여자 성도에 대해서는 자매를 대함과 같이 그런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대해야 된다. 그렇게 당부를 하고, 또 어, 과부를 돕는 일에 있어서는 진짜 어려우면서도 주님의 일에 신실한 참 과부들을 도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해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아마 디모데가 연소함으로 인하여서 교회 질서가 어지럽혀질 것을 염려하여 했던 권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육 장에서는 복음으로 말미암지 않는 것들을 가르치는 자들을 경계하라는 당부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져서 경건을 이익의 방편으로 삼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로 말미암아 교회에 다툼이 일어나게 될 것을 바울이 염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하려 하지 말고 자족하는 마음을 갖도록 자신을 경계하고, 그리고 성도들을 그렇게 가르치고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들이 되게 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상급이 있는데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고, 십구 절을 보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상급이 있다는 것이죠. 옥에 갇혔을 때나 감옥에서 나왔을 때나 늘 바울의 마음에 있는 것은 교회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교회를 위해서 또 그 교회를 바로 세우라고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여러 말로 권면하며 그를 향한 기도를 멈추지를 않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고 교회를 복음 위에, 진리 위에 굳게 세우도록 힘쓰고, 우리 자신이 그러한 삶의 본보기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잘 세워져야만 하겠습니다. 내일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은 디모데후서 일 장에서 사 장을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어, 교회가 진리 위에 굳게 서고 복음 위에 온전히 서기를 바라는 바울의 마음을 저희가 디모데 전서에서 어, 읽었습니다. 저희들도 그 마음을 갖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복음 위에 굳게 서고 진리 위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말씀 위에 저희가 굳게 서고 그리고 그러한 삶의 본을 많은 이들에게 드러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